볼게요. 1번 eco tourist 뭐 한 사람이 이게? Tourist 뭐 한 사람이야?
여행.
관광객이지? 에코니까는 뭔 관광객이야?
환경.
뭐 하는 관광객이냐? 에코니까.
환경 친화적.
환경, 여기 환경 친화적인 것도 뭐 에코 맞긴 한데 얘네는 자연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관광객 말하는 거야. 생태 관광객. 알겠지? 뒤에 읽어보면 나와 바로. 동물 보고 막 이러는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생태에 관련 있는 생태 관광객들이 when it comes to animals, when it comes to 무슨 뜻이요?
뭐에 관한.
그치, about이랑 비슷한 거지? 그럼 뭐에 대한 거?
동물에 관한.
동물에 관한 건데 이 생태 관광객들이 prefer 뭐 한다고?
선호해.
선호해. The good
좋은 거.
그리고 the funny 재밌는 거지.
재밌는.
The 플러스 추상 형용사를 쓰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배웠을 거야. 얘도 비슷하게 쓰는 거야. 뭘 했는지 이제 봐봐. 더 좋은 걸 선호하고 더 재밌는 걸 선호해. 이해돼?
네.
근데 여기 또 나와. Are in awe of the big입니다. 그럼 뭐 한다고? Are awe가 뭐야? Awe. 형용사요. 경외하는 이런 거야. 경외하는 게 뭐야? 말이 너무 어렵다. 경외하다. 오 이렇게 하는 거야.
놀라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오 이렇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되냐? 경외한다고. 오 하는 거야. 코끼리 봤어. 오 이거야.
놀라는.
기린 봤어. 그치? 되게 신기한 존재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경외한다라고 하지. 그래서 in awe of라는 표현을 써. 그럼 뭐겠어? 명사를 경외하 는. 그래서 be동사 합쳐서 경외하 다라고 하면 돼. 경외한다라고 하는 거지. 뭐를 경외해? The big. 큰 거지. Fascinated by the bad야. 나쁜 것에 의해서 fascinated.
매력.
매혹시키다, 매혹 당하다. 정답은 매혹 당하면서 하는 거겠지.
당하다.
하지만 are not interested in the ugly or the dirty야. 뭐 하지 않다고? 흥미가 있지 않아. 어디에? ugly. 못생긴 거나 dull. 덜 뭐 하는 거야? Dull. 지루한이지 재미없는. 재미없는 거는 뭐하고? 뭐 한다고 하는겨?
흥미가 없다.
흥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지.
네.
이해돼?
네.
그럼 여기 서술어가 뭐 같아? 지울게. 부분. 얘는 주어지?
네.
삽입절이지?
네.
뭐 한다고?
선호한다.
선호해. 이런 것들을. 그리고 뭐 해?
큰 걸 뭐해? 경외한다고 하는 거지. 코끼리 오 키왕짱 하는 거지.
네.
근데 여기 짜증나게 또 뭐도 있어? Fascinated by bad지. 나쁜 거에 뭐 하면서?
네.
매혹되면서지. 이거를 동사로 볼래? 이상하지?
네.
타동사로 써야 되잖아. 근데 목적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는 뭘로 보는 거야? 쌍콤마로 들어간 얘는 부사로 보는 거야. 짜증나게 더 있어. 하지만 뭐 한다고 하는 거야? 흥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지. 서술 몇 개요?
세 개.
세 개요, 세 개. 알겠지? 그 자연 관광객들이 동물에 관해서 잡을 수 있지? 동물에 대해서 좋은 거나 재밌는 건 선호를 해. 근데 또 뭐 하는 거야? 큰 거는 경외를 해. 뭐 나쁜 거에 대해서 약간 매혹되면서. 하지만 흥미가 있어 없어? 없어. 뭐 한 거에? 못생기고 재미없는 거. 그럼 저기서 말한 ugly, dull, big, bad, funny 이거 뭘 말하는 걸까? Good. 좋은. 그렇지. 여기 뭐 들어가는 거야? 다 동물을 얘기하는 거야. 동물. 좋은 동물과 재미있는 동물은 선호하고 큰 동물을 경외하는데 나쁜 동물에 어떻게 되는 거야? 매혹당하는 거지. 나쁜 동물이 뭐게?
사나운.
그치, 육식동물들이라고 생각하면 돼. 뭐 뱀이나 악어나 뭐 치타, 사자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멋있다고 하잖아, 그치? 하지만 뭐 되게 못생기고 또 재미없는 동물들은 흥미 있어 없어? 없지. 나는 개미핥기가 좋아 이런 거지. <laughs> 난 개미핥기가 좋아 이런 거. 나무늘보를 되게 좋아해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 것들보다는 다른 동물에 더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약간 이렇게 뭐야, 서술 몇 개짜리로? 세 개짜리로 이렇게 설명을 해서 접속사 이렇게 놓고, 여기 삽입절로 들어간 거는 얘랑 얘가 들어간 거야. 얘는 분사구문 형태로 들어간 거고 주어는 얘고. 잘 보이지? 그래서 여기 be동사도 뭐 친 거야? Are을 친 거고 여기도 are을 친 거야. 잘 보이죠? 쉼표가 있으면 불편하니까 그거 보라고 하는 거고. 뒤에는 쉬워. Creatures like dolphins 뭐 같은 거?
생물.
그러니까 생물은 생물인데 뭔 생물? Dolphin. 돌고래와 monkeys. 원숭이는 are seen. 보여진다 as 뭐뭐 로서겠지? 뭐로서? Good이니까 좋은 걸로지? 그럼 보여지다 말고 seen 또 뭔 뜻도 있어? See 보다 말고 see 보다 말고 이렇게 쓰면 여겨지다라고 돼? 뭐뭐로 여겨지다라고 쓸 수 있지. See가 인식하다 알다라는 뜻으로 쓰이잖아, 그치?
네.
그래서 여겨져 뭘로써? Good 좋은 걸로. Perhaps 아마 because 뭐 때문에? They are the nearest creatures. 그들이 뭐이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동물이지. 누구한테? 우리한테. In terms of는 무슨 뜻? 그치. 어느 어느 면에서. 뭐의 면에서 있어서? 지능, 지식을 말하는 거겠지. 지식의 면에 있어서 우리한테 가장 가까운 동물이기 때문에 아마도 좋은 걸로 여겨집니다 라고 하는 거겠지. 우린 또한 find them 우리는 또한 알아내. 그들 이 aesthetically attractive. 부사 뭐로 봤다 빼자. attractive.
활동 아니 매력적.
그렇지. 매력적인. 이렇게 보여?
네.
몇 형식?
오형식.
그렇지. 오형식으로 보는 거지. 그럼 그들 이 뭐인 걸로? 매력적인 걸로. 우린 또한 find 찾는다보다 뭐가 좋을까?
발견.
발견하다보다 뭐가 좋을까? 안다, 인식한다 더 좋지. 우리는 인식해 알아. 그것들이 더 뭐하다는 거, 매력적이라는 걸 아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럼 여기에 지워. aesthetically 한 무슨 뜻이게? 화장품에 aesthetic 들어봤지?
네.
못 들어봤니? 나 화장품 잘 모르지만 aesthetic, aesthetic 용품, 화장품 같은 거 할 때 aesthetic이랑 붙였잖아. 이게 aesthetic 하는 게 미의 이런 뜻이야. 미의, 미의, 아름다운 미자 있잖아. 미친 거 미 말고. 알겠지? 그래서 사전에 찾으면은 이런 형태로 나와. 심미적인? 나 이렇게 알고 있어. 미적인이야, 그냥 미적인. 근데 얘는 ly가 붙어 있잖아. 그럼 얘는 뭘로 쓰는 거야?
미적으로.
그치. 부사니까 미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aesthetic이 미적인, 심미적이냐. 그래서 미적으로 뭐 하는 거라고? 매력 있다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지. In the case of dolphins, 뭐의 경우에?
돌고래.
돌고래의 경우에. 그리고 funny, 재미있는 걸로 하는 거겠지.
재밌는 거.
그럼 여기 있는 funny는 어디랑 병렬이요? 형용사 찾아봐. 어디 있어?
Attractive.
attractive랑 이렇게 병렬이겠지. 그럼 이 앞에 있는 이만큼이 다 어떻게 된 거야? 생략된 거겠지. 우리는 그것들을 또 뭘로 인식해? 재밌는 걸로 인식하는 거지. 뭐의 경우에서? 원숭이의 경우에서. While 반면에, 뭐 하는 반면에? 코끼리가 impress 인상을 줘 우리한테. 뭐로? 그들의 사이즈로 하는 거겠지. 얘를 오형식으로만 보면 해석하는 게 편해. 어렵지 않지?
네.
We see creatures like snakes, lions. 우리는 봅니다. 뭐를?
생물.
생물 뭐 같은 거, 뱀이랑 사자 같은 것들을 as bad 뭐로? 나쁜 걸로. 그리고 even killers. Even killers.
악마.
악의 살인자로 보는 거지. 그럼 형용사 이렇게 뭐 나쁘고 악의 살인자로서 뭐 본다라고 하는 거지. 하지만 그것들은 are still fascinating. 예, 어법으로 물어보기 좋다잉. 뭐하다고?
매력적인.
매력.
매혹 시킨다라고 하는 거지. 이해돼?
네.
그럼 물어볼게. 쟤는 자야 타야?
자.
그렇지. 쌤, fascinating은 매혹시키다니까 뒤에 을이나 를이 붙는 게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하면 좋지 이제. 근데 이렇게 안 붙이고 동사 혼자 쓰는 경우도 있어. 이거는 아무도 몰라. 잔지 탄지 아무도 모른다고. 자동사로 쓰는 경우도 있고 타동사로 쓰는 경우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이게 능동적인 느낌을 쓰는지 수동적인 느낌을 쓰는지만 잘 구분해봐. 여전히 fascinating 뭐하다고?
매력, fascinating 매혹하는 거겠지.
매력하는
그럼 매혹을 주는 겨, 받는 겨? 주는 거니까 뭘로? 현재 분사로 이렇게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뭘로 쓴 거야? 자동사 형태로 쓴 거야. 목적 안 붙이고. 그래서 맨날 얘기하잖아. 목적어가 없으면 뭐일 확률이 높다고.
자동사요.
목적어 없으면 수동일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지. 그치? 무조건 그런 게 아니야. 알겠지? 사형식 할 때 목적어 붙을 수 있지? 그럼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어가 있으면 뭐일 확률이 높아? 능동일 확률이 높은 것 뿐이지 자동사로 쓸 때 능동으로 쓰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구분을 못해, 자타 같은 걸. 그러니까 뭘로? 그냥 형태만 보고 아, 여기 그냥 뭘로 쓰인겨? 자동사로 쓰였네, 이렇게 봐주면 돼.
네.
알겠죠? PP로 쓰면은 구분 못하는 사람 되게 많을걸? 이렇게? 아, fascinated. 오, 맞아. Be fascinated. 이렇게. <laughs> 돼, 안 돼? 안 돼. 매혹을 당하는 거야, 그들이?
아니.
아니지. 매혹적이라고 하는 거지? ing 형태 쓰겠지. 뱀 같은 거를 되게 나쁘고 악마 같은 킬러로 우리가 봐. 하지만 그것들은 여전히 뭐하다고? 굉장히 매혹적이라고 하는 거지. 하지만 no one is really interested in, 어느 누구도 관심이 있어 없어? 아무도 관심이 없어. In taking a trip, 뭐 하는 거?
예.
여행 가는 것 하는 거겠지. 뭐 하러? To see 볼라고. Wildlife 야생동물. Which is seen
보이는
보이는 보다 as 있으니까 여, 겨, 지는 하겠지.
여겨지는
여겨, 지는 하는 거겠지. 뭐로서 여겨지는 거야? Boring and ugly. 지루하고 못생긴 걸로 여겨지는 야생동물을 보기 위해 여행 가는 것에 흥미 있어 없어? 하지만 없다고 하는 거지. No one goes tuna watching. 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좀 얘기가 이상해. 어떤 누구도 뭐 하러 가는 거야? Tuna watching. 참치 보러 가다지. Go shopping이랑 똑같아. Go watching인데 뭐 보러 가는겨? Tuna watching이니까 참치 보러 가는 거야. 알겠지?
네.
어떤 누구도 참치 보러 가, 안 가?
안 가요.
난 좋아해. <laughs> 본 적이 없어. 하지만 우리는 want 뭐해?
원해.
원해. 우리의 슈퍼마켓이 오형식 보여 안 보여?
보여.
To ensure 뭐 하는 거야?
아저씨.
확실하게 하도록 하는 걸 원한다고 하는 거지? 예, 목적어 목적격 보어 쓰는 거지? That 이하를 뭐? When fishermen go hunting tuna, no nice dolphins get caught in their nets. 뭐 하는 것을 확신하도록 원하는 거지? 그럼 뭐 할 때냐?
낚시하는 사람.
어부들이 go hunting 뭘 사냥하는 거야?
사냥.
참치를 사냥할 때 어떤 nice한 dolphin
돌고래.
돌고래가 get caught
짜증.
get caught Is caught이라고 할게. 그럼 아니 are caught이라고 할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잡히는 거지.
아,
Get을 넣으면 잡혀지는 거야.
네.
몇 형식을 쓰는겨? 이 형식 형태로 쓰는 거야. 잡혀지는 거지. 어디에? 그들의 그물에. 그럼 잡혀지는 거야, 잡혀지지 않는 거야?
잡히지 않는
잡혀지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걸 원하는 거지.
돌고.
이게 뭔 소리야? 어떤 누구도 참치 보러 가고 싶지 않아 해. 우리는 단지 원해. 우리의 슈퍼마켓, 마트 같은 것들이 뭐 하는 거를 확신하는 걸 원하는 거지. 뭘 확신하는 거야? 어부들이 뭐 하러 갔을 때, 참치 사냥하러 갔을 때 어떤 되게 nice한 돌고래도 그물에 잡히는 거, 잡히지 않는 거, 잡히지 않는 것을 좀 이렇게 확실하게 하는 걸 원한다고 하는 거지.
잡히지 않.
이해돼? 그럼 여기서 뭘 더 precious하게 보는 거야? 뭘 더 좋게 보는 거야? 돌고래 다치면 안 돼라고 하는 거야. 참치 잡을 때 우리 예쁜 돌고래는 잡히면 안 돼요 하는 거겠지. 이해됩니까? 그걸 슈퍼마켓 써가지고 이렇게 희한하게 표현한 거야. 마지막 ecotourist, 생태 관광객들은 do not seem to want to
않아요.
원하
지는 것
지 않는 것 같다고 하는 거지. 뭐 하는 거? spend 써버리는 거.
사용하는
뭐를?
좋은 돈
그치, 돈을 to go 가는데 가러 가기 위해서 하면 되겠지?
가는
짝이 됐어. 그리고 뭐 하는 거?
들어가기.
보러 가는 거. Pygmy shrews 모르는 단어야. 난쟁이 따쥐래.
네.
난쟁이 따쥐.
딱 딱지.
난쟁이 따쥐래. 태어나 처음 들어본 단어야. 몰라. 그 다음에 anteaters, 얘는 뭐냐면은 개미핥기. 얘가 개미핥기였어. Antelopes는 들어봤어. 이건 영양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거야. 뿔 날려가 살이 막 뛰어다니지. 그런 애들. 이런 것들을 보러 자기의 좋은 돈 같은 걸 쓰고 싶어 해, 쓰고 싶어 하지 않아? 쓰고 싶어 하지 않는 거지. 알겠죠?
네.
쓸데없이 길게 했네. 별로 안.